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저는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을 읽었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는 어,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알려준, 아, 이야기해 주는데, 그, 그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제자들한테. 어느 부자의 농, 그 어느 부자의 농부, 아, 농사가 풍년이 들었대요. 들었다. 그가, 그가 혼잣말로 말했다. 어쩌지 이 수확물을 두기에, 아, 두기에 내 창고가 좁구나 해가지고 그러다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떻게, 아, 이렇게 하자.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짓자 해가지고 크게, 크게 내 곡식, 아, 곡식과 재산을 다 모아들이고 자신, 자신을 이렇게 말했어요. 아, 잘했다, 잘했다. 나는 크게 성공했으니 이제 은퇴해도 좋겠다 해서 편, 편안히 내 인생 즐기, 은퇴해도 좋겠다 하면서 편안히 내 인생을 즐겨라 하면서 갔거든요. 두 번, 두 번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아. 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마-, 나타나셔서 그 사람에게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너는 죽는다. 그러면 창고에 가득한 내 재산이 누구 것이겠느냐 하고 한, 너희, 너희 창고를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이 아, 아니라 너희는 자로 세우면, 채우면 이렇게 된다. 라는 말씀처럼, 어, 어, 하나님은 어, 언제나 계시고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하나님이, 하나님이 안 보여도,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항상 함께 하십니다. 사랑해요, 할아버지.